자, 안녕하십니까. 4월 4일 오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쨌든 뭐 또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11시에 또 있죠. 지금 뭐 시장은 오히려 지금 코스닥은 상승으로 전환이 되었고, 코스피도 낙폭을 많이 주셔서 플러스 7포인트, 마이너스 7포인트입니다. 저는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죠? 트럼프의 관세가 전 세계의 경제를, 그죠? 또 침체시킬 수 있다는 그런 여러 가지 보고서들이 나오고 있죠. 거기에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우리는 지금 뭐 대통령 탄핵까지 또 정치적인 혼란이 지금 가중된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근데 우리 시장은 어제도 낙폭을 크게 줄이는 모습, 오늘은 지금 뭐 코스닥은 플러스를 내는 모습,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사실 선반영이 조금 되었다 볼 수 있죠. 그동안에. 어제 미국은 이제 그저께 발표하기 전에 상승을 했다가 어제 이제 급락을 했고, 그죠? 일본도 어제 낙폭을 줄이다가 오늘도 일본 뭐 지금 2%. 근데 우리는 지금 어쨌든 지수도 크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반도체 쪽하고 자동차 쪽도 낙폭을 많이 줄이고 있는데 하이닉스가 좀 하락폭이 크고, 어제에 이어서 그래도 이제 관세에 그렇게 뭐 크게 악영향을 끼치지 않는 이제 바이오, 제약 바이오 쪽은 오늘도 상승세로 지금 전환이 되었고, 그리고 낙폭 과대에 이제 2차 전지 쪽이 오늘 반등을 준다는 거거든요. 그럼 심리적으로는 크게 나쁘지 않다는 뜻이에요. 시장 심리적으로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오늘 뭐 기관들 약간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고 연기금, 그죠? 그럼 만약에 탄핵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뭐 제가 여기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주식시장에 긍정적으로 지금 작용은 좀 되고 있지 않나. 주식시장에 긍정적으로, 그죠? 그 부분은 뭐 주식시장만 아는 것이지 뭐. 자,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을 조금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어제 이제 미국 시장에도 한번 볼게요. 어제 미국 시장을. 자, 어제 미국이 나스닥이 이제 16,000까지 드디어 왔어요. 그죠? 제가 이제 2차 하락 저점을 16,000포인트, 그죠? 그러면은 뭐 오늘 정도 한 번 더 내려가 버리면, 지금 어제 종가, 어제가 16,500포인트니까 앞으로 한 500포인트 정도 더 내려가면 16,000 정도, 그죠? 그럼 이제 2차 하락은 끝나는 거거든요. 그럼 3차가 한 번 더 저 남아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미국은 뭐 아무튼 그래요. 저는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할 것 같아요. 그죠? 워낙 또 미국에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기도 하니까. 자, 그러면 이제 결국은 어제 미국에서 유일하게 오른 종목들, 그죠?
필수 소비재죠. 우리가 햄버거 안 먹고 못 사는 것 같아. 그래도 햄버거를 먹는 것 같아. 장이 빠져도, 그죠? 그리고 코카콜라 이런 쪽들. 그리고 이제 경기 방어 성격에 어제 보면은 그 존슨앤존슨은 또 어제 상승을 했어요. 어제 2.8% 상승을 하고요. 또 암젠도 어제 상승을 했죠. 암젠. 그죠? 암젠이 어디 갔나? 암젠. 어제 암젠도 뭐 1.36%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미국에서 이제 기술주들이 급락을 하고 어제 뭐, 야, 애플 또 뭐 나이키, 그죠? 이런 쪽 그냥 초토화 시켜버렸죠. 애플도 어저께 뭐 거의 뭐 9% 급락을 했으니까. 뭐 테슬라, 엔비디아 할 거 없이, 그죠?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을 제가 보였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테슬라를 어제도 20일 지켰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미리 엄청나게 제일 먼저 빠졌으니까, 그죠? 그래서 바닥에 있는 이 갭까지 빠지고, 그러니까 210달러. 그럼 이제 여기서 테슬라도 이제 어쨌든 좀 더 버티는 행보, 그죠? 그런 구간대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우리 시장으로 와서 보면, 자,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4,500억인데, 아무튼 외국인들은 베이스적인 공매도는 뭐 어쨌든 이번 주, 다음 주 정도까지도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지금은 외국인들의 매수보다는 공매도가 크기 때문에 외국인의 매도가 이제 뭐 크게 잡히는 부분이니까, 이제 이 부분도 이번 주, 다음 주 정도면 이제 외국인들 베이스적인, 그죠? 그런 공매도는 좀 마무리되지 않을까. 사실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 뭐 주가가 지금 워낙 많이, 삼성전자가 지금 뭐 5만 전자인데, 그죠? 여기서 뭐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쳐가지고 얼마나 더 덕을 보겠습니까? 이 부분 자체는 그냥 헤지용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자, 지금 뭐 나스닥이 다시 또 일본, 아시아, 일본 증시 안 봐야 돼, 일본. 자, 일본은 이제 어제도 뭐, 급락. 오늘도 이제 지금 일본은 좀 크게 또 하락하죠. 미국하고 같이 가야지, 얘들은 뭐, 그죠? 그래서 일본도 이제 니케이 같은 경우에 최악의 경우는 이제 마지노선 부분이 저는 3만 한 3천? 요 정도 부분일 것 같아요. 3만 3천, 그죠? 뭐 더, 뭐 약간 뭐 거기서 더 약간 하회한다고 하더라도 3만 2천 포인트대. 그죠? 일본도. 오늘 뭐 지금 일본 니케이도 지금 좀 크게 하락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비해서 이제 우리 시장은 뭐 오늘 견고한 흐름이니까요. 그죠? 자, 지수 한번 오늘 보기 전에 아무튼 기관들이 그래도 지금 연기금이 458억, 어제 연기금 매수를 보여줬죠. 그 이제 요 금융투자 쪽도 어제 막판에 이게 매수, 항상 이 금융투자가 오전에는 매도를 좀 하다가 오후에 매수가 돌아서다 보니까, 그죠? 종목들이 좀 다 따라오지를 못하는데 좀 아침부터 좀 매수를 해주면 어차피 할 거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현대차 기아차가 플러스를 내고 있어요. 그죠? 현대차 기아차가 뭐 사실 엄청나게 많이 빠져 있긴 한데, 현대차, 기아차가 플러스를 내고 있고, 그리고 셀트리온도 플러스를 내고 있고, 그죠? 바이오 쪽도 일부 좀 플러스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지수가 낙폭을 줄이니까. 근데 오늘은 이제 아무튼 2차 전지 쪽이 최근에 뭐 제일 외국인들의 공매도도 심했고, 그죠? 그런 상황에서 오늘 이제 반등을 주는 모습이에요. 지금 LG에너지가 3%, 삼성 SDI가 2.5%, 그리고 이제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8% 급등이죠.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코스닥의 2차 전지 쪽은 급등을. 그리고 이제 어제 급등했던 삼성바이오는 뭐 소폭 조정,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전선 쪽, 전력 전선 이런 쪽들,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지금 그 정도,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죠? 코스닥 부분은. 그리고 이제 이쪽 엔터 주식들은 뭐 항상 또 관세에 또 피해 있는 그런 또 산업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엔터. 그리고 이제 오늘 보면은 정치 테마들은 오늘 이제 이쪽에 뭐 다 상승이에요, 그죠? 오늘 어쨌든 11시에 판결이 나니까 지금 뭐 IMBC도 그렇고 또 이재명 관련주든 뭐 또 한동훈 관련주도 그렇고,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들, 오세훈 관련주도 그렇고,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들이 다 지금 큰 폭에, 그죠? 상승을 하고 있다. 뭐 이거는 시장에서는 아무튼 바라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또 하면 또 <laughs> 그런 분들이 좀, 저는 사실은 정치 성향이 이렇게 막 없는 사람인데 자꾸 그렇게 몰아가려고 하니까 답답하기도 해요. 그게 뭐가 저한테는 뭐 중요하겠어요. 저는 주식시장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고, 주식시장이 좋다는 것은 모든 대한민국 경제 사회, 그죠? 이런 게 다 좋아진다는 거거든요. 정치가 됐든 주식시장이 좋아지면 되는 거야. 그럼 여러분도 돈 벌고, 그죠? 좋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자, 종목들이 한번 볼게요. 차트로. 어쨌든 오늘 지수 부분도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반등을 조금 이제 주는 모습이잖아요, 지금, 그죠? 뭐 낙폭이 워낙 심한 상태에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저항대 부분이 이제 또 이렇게 보면 한 54,000원까지는 뭐 충분히 반등을, 그죠? 좀 줄 수 있는. 자, 코스피 지수가 어제도 장대양봉, 오늘도 장대양봉이야. 장대양봉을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를 팍 박아놨죠. 그럼 뭐야? 그러면 바닥 뭐 보여준다는 뜻이에요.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씩이나 막 박아놨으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서 겁먹을 필요는 없다, 우리가. 뭐 미국 관세든 뭐든 우리가 뭐 주가 오른 게, 그러니까 아무리 관세된 물론 뭐 악재는 당연한 거죠. 그러죠.
우리도 대한민국 수출 국가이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주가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뭐 실적 작년에 현대차가 뭐 사상 최대 실적을 내고 뭐 할 때 주가가 뭐 그죠? 이렇게 뭐 올라갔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우리 시장 저평가되어 있다는 뜻이죠. 그죠? 그런 측면에서 또 이번에 미국 시장이 이제 급락, 미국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005930 삼성전자가 어쨌든 오늘 양봉을 내면서 이제 120일 지키네. 그죠? 120일 지키고 있는 모습이고, 000 하이닉스가 오늘 좀 하락이 커요. 하이닉스가, 그죠? 하이닉스가 이제 반도체 관세도 뭐 지금 조만간에 또 부과를 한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그죠? 그죠? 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000270 자동차는 오늘 뭐 반등, 그죠? 005380 현대차 이제 미리 미리 매를 맞았잖아. 자동차는 미리 매를 맞았고, 그죠? 지금 이제 반도체는 이제 대기 중이니까, 그죠? 그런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조선주들도 뭐 한화오션 지수 올라오니까 올라오잖아요, 그죠? 한화오션. 그러니까 조선 방산 쪽은 또 우리가 미국과의 이런, 그죠? 또 경계, 뭐라, 하여튼 뭐, 미국이 우리를 필요할 수 있는 그런 또 산업이죠. 방산도 어쨌든 우리가 지금 잘 나가고 있으니까. 조선 방산 한화에어, 그죠? 한화에어 같은 경우에도 뭐 20일 5일 인장에서도 지금 꾸준히 버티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늘 카카오가 이제 어제 강했는데 오늘 지금 약간 지금 약한 모습이에요. 그죠? 아까 이제 그래서 오늘 요것도 뭐 장장 뭐 두 개 퍽퍽 박아놨기 때문에, 이따가 이제 또 헌재가 결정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나 거기에 따라서 또 약간 변동이 좀 있진 않을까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은 어제 장대, 이것도 뭐 다 비슷비슷한 이제 모습이에요. 장대 양봉 만들고 오늘도 지금 봉 자체는 좀 양봉이죠. 그죠? 근데 오늘도 지금 이제 공매도 창고인 모간스탠리가 좀 매도가 나오기는 합니다. 나오기는 하는데, 근데 셀트는 이제 아무래도 프로그램과 연동이 좀 많이 됩니다. 국내 금융투자의 프로그램이 좀 좋아야 되는데, 지금 모간스탠리가 9,000주 매도죠. 오늘 JP모건도 조금 공매도 약간 매도가 나오고 있고, 그죠? 반면 JP모건 거는 신한이 좀 약간 흡수하는 것 같고, 모간스탠리의 공매도는 오늘 시티가, 그죠? 현재 지금 매수 1위니까요. 오늘 자사주도 뭐 좀 있었고 하니까 시장만 크게 좀 밀리지 않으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죠? 그리고 2차전지 쪽에 이제 006400, 그죠? 뭐 삼성 SDI 2%, LG에너지. 그러니까 이런 쪽이 올라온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시장 자체가, 그죠? 지금 뭐 심리적으로도 상당히 안 좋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종목들이 그래도 플러스를 낸다는 거잖아요. 그죠? 포스코 퓨처.
포스코 퓨처 이런 쪽도 그죠? 그리고는 뭐 이쪽은 이제 없어. 없고 2차전지 쪽은 내가 봤지만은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VM, 그죠? 코스모 신소재 이런 종목들이 이제 바닥에서, 또 바닥에서 뭐 단기 원하시는 분들이야 뭐 알아서 한번 더 해볼 분들은 해보시든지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가 오늘 다 밀려요. 지금 알테오젠. 지금은 뭐 오늘 그죠? 알테오젠도 양봉이지만 조금 이제 보합권, 뭐 리가캠, ABL. 오늘 2차전지 쪽에 이제 그쪽이 흐름이 가니까 쉴 수밖에. 근데 펩트론 같은 경우는 이제 펩트론 오늘도 지금 그죠? 상승 흐름을 채우고 있죠. 펩트론. 그 정도. 그리고 요 정도 수준이에요, 지금. 그죠? 지수가 좀 밀리면 뭐 오늘 바이오는 조금 조정받는, 어제 이제 혼자 올랐으니까. 그죠? 오늘 2차전지 쪽으로 이제 가서 오늘 2차전지 좀 도와주는 게 좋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보면은 이제 정치 테마 부분에 뭐 오리엔트 바이오, 그죠? 이런 쪽이 뭐 오늘도, 그 다음에 동신건설, 이재명, 그 다음에 뭐 이런 쪽 전반적으로 오늘 오세훈의 진양, 오세훈 오늘 이쪽도요. 또 한동훈의 대상, 이쪽도 지금 뭐 보면은 한동훈. 그래서 오늘 정치 테마주들도 조금 오늘 뭐 날인 만큼 뭐죠? 그런 흐름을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지수가 코스닥은 상승, 코스피는 하락. 그래서 오늘은 이번 주든 뭐 그동안에 낙폭이 가장 심했던 이제 2차전지 쪽이 반등을 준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 자체가 그렇게 미국의 급락 또 관세에 대한 이런 부분에서 너무 그렇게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 물론 뭐 악재 요인으로 작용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죠. 그렇지만은 우리 시장은 많이 오르지 못했다. 여기에 초점을 두고 오늘 아무튼 좀 정치적인 리스크도 이제 오늘 해결이 좀 이제 잘 되었으면 좋겠다. 다음 주부터는 조금 그죠? 이제 좀 안정적인, 이게 요동을 치면 수익을 내기가 만만치 않거든요. 그죠? 불안한 심리가 불안하면 좀 안정적인 흐름이 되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뵙도록 합니다.